십사 주 만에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. 타조 임재관 기수 호흡을 맞추는 이 번 작은 별까지 모든 말들이 출발대로 진입했습니다. 출발선 정해됐습니다. 경주리 팔백 미터 제주의 이경주 열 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출발선두 안쪽에서는 이 번 작은 별이 빠른 출발로 선두에 나섭니다. 이 위권의 한가운데서 오 번 신촌세상, 안쪽 삼 번 장타제일, 바깥쪽에서는 십 번 대성대왕이 자리했고 이 번, 십 번 두 마리 말을 앞세우고 차분하게 오 번 신촌세상이 삼 위권에 바깥쪽 칠 번 제주강국을 견제합니다. 중위권 그룹 안쪽에서는 삼 번 장타제일, 하위권에 육 번, 일 번, 구 번, 사 번, 팔 번 등이 쳐져 있습니다. 삼 코너 중반까지 이 번 작은 별 계속된 선두 십 번 대성대왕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습니다. 타조 박성광 기세 십 번 대성대왕이 가장 바깥쪽으로 추격전을 펼치면서 십 번, 이 번, 오 번, 육 번, 칠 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섰습니다. 이번 경주 관심마 십 번 대성대왕 이 위권에 밀려있고 안쪽에서는 타조 임재관 기세 호흡을 맞추는 이 번 작은 별의 근소하게 앞선 가운데 다시 한번 십 번 대성대왕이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. 격차는 더욱더 벌어지고 있는 가운데 박성광 기세 십 번 대성대왕 이번 경주 인기마 단독 선두 구축에 나섰고 이 위권 이 번 작은 별과 삼 위권에서 삼 번 장태재, 바깥쪽 칠 번 제주강국이 사 위권에 처져 있습니다. 선두는 십 번 대성대왕 선두 굳히기 단독 선두 굳혔고 이 위권 이 번 작은 별과 바깥쪽 칠 번 삼 번, 십 번, 이 번, 칠 번, 삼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 직선주로에서 이 위권과 격차가 크게 벌어졌던 십 번 대성대왕, 대적할 만한 상대가 없었습니다.